<clears throat> 제가 보통 이렇게 단락을 나눠서 설교를 최근에 많이 했는데 오늘 설교는 통으로 된 설교예요. 그러니까 뭐 첫째, 둘째, 셋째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흐름을 놓치면은 깜빡 조시면은 이렇게 이해를 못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설교는 아닌데 어쨌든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설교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고 참 이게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산책을 할 때 그때 마침 이렇게 마치 바람이 스치듯이 지나가면서 저에게 든 생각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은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신앙은 학문이 아니다. 이 생각이 갑자기 바람이 스치듯이 슥 지나가면서 든 생각이에요. 그 월요일 날 우리가 매일 성경 묵상 본문도 아니에요. 근데 그 생각이 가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생각을 주실 때에 마치 바람이 이렇게 쓱 지나가듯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 생각의 씨앗을 떨어뜨리실 때가 있어요. 자주 그러는 건 아니고 가끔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생각인가 그냥 내 혼자만의 생각인가를 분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는 입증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성경을 통해서 입증이 돼야 되죠. 그래서 과연 이 생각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인가, 이거를 지난주 내내 묵상을 했어요. 일주일 내내. 신앙은 학문이 아니다. 자, 그거를 제가 묵상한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신앙이 학문이 아니라는 말을 비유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비유를 설명하면은 여러분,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사랑하는 감정이 생겼을 때에 여러분 그것을 학문적으로 정의할 수 없죠. 그건 학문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여자를 내가 사랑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틀렸다 맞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죠. 예. 누가 틀렸다고 그래가지고 아, 제 생각이 틀렸네요 그러고 접어버린다면은 그건 사랑이 아니죠. 사랑은 그런 게 아니죠. 예. 또 누구의 사랑이 더 옳은 사랑이냐, 이것도 의미 없는 질문이죠. 예. 사랑은 학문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가장 옳은 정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죠. 그러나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니죠. 사랑은 다 정답입니다. 맞죠? 사랑은 다 정답인 거예요.
내가 하는 사랑만 옳은 사랑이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사랑은 틀렸다고 말할 수 없죠. 예. 여러분, 신앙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이와 같고 목회가 이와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블레셋 땅인 그랄에 갔을 때에 그 그랄 지역의 왕이 아비멜렉이었죠. 아비멜렉 눈에 누가 들어왔습니까? 사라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사라라는 여인을 취하려고 했어요. 왜냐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말했거든요. 이 여자는 내 아내가 아니고 내 누이다라고 말했고, 이 여자도 말하기를 아브라함 저 남자는 내 이렇게 오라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뭐 그 일국의 왕이 한 여인을 취하는 것이 큰 죄가 아니죠. 그죠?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그때 당시 왕은 그럴 수 있는 이렇게 힘이 있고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셔서 경고하시죠. 네가 데리고 온 그 여자 때문에 너가 죽을 것이다. 네, 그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 아비멜렉이 깜짝 놀랐죠. 다행히도 아비멜렉은 아직 사라를 취하기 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주님은 주께서는 의로운 백성도 심판하십니까? 멸하십니까? 아브라함이 분명 나에게 저 여자는 내 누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저 여자도 아브라함을 내 오라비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떳떳한 마음으로 당당하게 그 여인을 취하려고 했습니다. 나는 죄 지은 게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따졌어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굉장히 합리적이고 합당한 말입니다. 반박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아비멜렉에서 어떤 죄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합리적인 분이시라면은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죽이는 게 부당한 처사로 여겨집니다. 그렇죠? 아비멜렉이 죄를 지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도 아비멜렉에게 죄가 없음을 시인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을 나도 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내 꿈속에 나타난 것이다. 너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네 꿈에 나타난 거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누구 말인데 거역하겠어요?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명령하셨는데 하나님의 명령인데 어떻게 거역을 합니까? 그래서 아비멜렉이 그냥 그 하나님을 꿈속에서 만나고 혼비백산해서 잠에서 깨자마자 사라를 돌려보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러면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는 선지자다. 그래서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너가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아브라함이 기도해야 아비멜렉이 살 수 있다는 말은 이해가 잘 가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첫째는 아비멜렉이 죄를 지은 게 없거든요. 그리고 죽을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해야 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보세요. 잘못은 아브라함이 했는데 징벌은 아비멜렉이 받고 있어요. 이거 합리적이지 않죠. 이거 이상하잖아요. 잘못은 아브라함이 지금 잘못한 거죠. 근데 지금 죽을 위기에 놓인 사람은 누굽니까? 아비멜렉이 죽을 노이. 근데 더 이상한 것은 잘못을 저지른 아브라함이 기도해야지 잘못 없는 아비멜렉이 살 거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합리적이지 않잖아요. 이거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실 겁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이 틀렸다고 말할 수 있나요? 토기 그릇에 불과한 우리가 토기장이신 하나님께 감히 당신이 틀렸습니다 라고 말할 권한은 어떤 인간에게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합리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틀렸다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오늘 본문을 이해할 수 있는 단서가 하나 있어요. 그 단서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이 한마디예요. 그는 선지자라. 이 말이 오늘 본문 전체를 풀 수 있는 키입니다. 그는 선지자라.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일컬어서 그는 선지자라 라고 말했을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선지자는 어떤 짓을 해도 다 용서받는다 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관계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 한마디 속에 담고 있는 겁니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들어보세요. 예, 그는 선지자라라는 말 한마디를 풀면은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은 내가 사용하고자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를 통해서 나의 뜻을 펼칠 것이며 그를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리고 그와 사라 사이에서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며 그 혈통은 이 땅에 메시아가 올 때까지 이어져야 된다. 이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막을 수도 없고 막아서도 안 되는 나의 절대적인 뜻이다.
그렇게 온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나의 뜻을 펼칠 그릇으로 나는 아브라함을 택했다. 그는 나의 선지자다. 이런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구절절 말씀 안 하셨지만 우리가 창세기와 성경 전체를 살펴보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의미들이 그 한마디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쯤 되면은 아브라함이 알고 했던 모르고 했던 상관없이 사라를 데려갔다는 사실만으로도 감히 하나님의 뜻을 막은 것이 되는 겁니다. 죽을 죄를 지은 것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세계는요, 학문이 아닙니다. 즉 합리적인 생각과 이성적인 판단만으로 우리의 신앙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제대로 읽어낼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해요. 예. 자꾸 하나님의 세계, 신앙세계, 성경세계를 어떤 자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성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자꾸 이거를 읽어내려고 하니까 여기 자꾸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읽혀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신앙세계에서 가장 우선되는 것은 뭐냐 그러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것을 중심으로 신앙세계는 돌아가요. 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지 우리는 성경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을 보시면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그럽니까? 네? 주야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죠? 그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겠죠. 주야로 묵상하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겠죠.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찬송 우리 한자천 집사님이 저하고 텔레파시가 통해서 그 곡을 골랐는지 모르지만 첫 번째 곡이 그거죠. 뭐죠? 내 주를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러니까 이 시편 1편 말씀의 의미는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란 뜻이 아니죠. 정확하게 말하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두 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 12장에 보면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사건이 나옵니다. 모세가 아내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근데도 이방 여인을 첩으로 취하니까 누가 봐도 욕할 만한 상황이죠. 모세가 보통 사람도 아니고 최고 지도자인데 본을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본을 보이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비도덕적인 어떤 짓, 흠잡힐 만한 짓을 해서는 안 되죠. 여러분, 그게 우리의 합리적인 생각이고 이성적인 생각이에요. 모세가 잘못한 거죠. 그래서 미리암과 아론이 한마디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세가 겁이 나가지고 한마디도 못하는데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의 형제거든요. 그러니까 그 둘이 이렇게 총대를 메고 나아가서 모세에게 한마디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냐, 이렇게 따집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네가 그런 짓을 하고도 선지자라면 우리도 선지자다. 우리보다 네가 더 나은 게 뭐가 있느냐? 여호와께서 너와 말씀하셨다면 너보다 더 윤리적이고 더 깨끗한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예요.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즉시 그 세 명을 불렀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불렀어요. 그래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보세요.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잘못은 모세가 했는데 지금 야단은 누가 맡고 있어요? 아론과 미리암이 맡고 있어요. 뭘 말하는 겁니까? 관계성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세는 다른 선지자들보다 하나님과 더 가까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가까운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다른 선지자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은밀한 말로도 이야기하고 꿈에서 꿈으로도 이야기하는데 모세와는 어떻게 이야기한다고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대면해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모세를 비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느냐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징벌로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립니다. 근데 그 그녀가 문둥병에서 어떻게 낫게 돼요? 모세가 중보 기도해서 낫게 됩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오늘 본문의 케이스와 똑같은 케이스인 거예요.
여러분, 신앙세계는요, 이런 눈으로 봐야 합니다. 성경도 그런 눈으로 봐야 이해가 됩니다. 지난주에 월요일 날 제가 이 깨달음을 가지고 일주일 내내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쩌면 저는요, 지금까지 지극히 학문적으로 신앙과 목회를 접근해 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어떤 신앙생활이 정답일까? 어떤 신앙생활이 정답일까? 어떤 목회가 정답일까? 하는 관점으로 연구하고 또 연구해 왔던 겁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지난 20년 넘는 세월 동안 저는 그것만 연구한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게 정답이냐? 도대체 어떻게 목회하는 게 정답이냐? 이것만 골몰해 왔던 것 같아요. 정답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또 고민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제가 이 깨달음을 가지고 묵상하는 가운데, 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리고 목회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제가 처음 한 거예요. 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목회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닐 수도 있겠다. 정답 찾기가 아닐 수도 있겠다. 제가 서두에 예를 든 것과 같이 어느 사랑이 가장 정확한 사랑이냐를 묻는 것이 어리석듯이 어떤 신앙생활이 가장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신앙생활인가를 묻는 것 또한 의미 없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목회 또한 어떤 목회가 가장 바람직한 목회일까를 고민하는 것 또한 포인트를 잘못 잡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신앙생활은요, 어쩌면 다 옳을 수도 있겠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목회 또한 어쩌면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모든 것을 받으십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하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합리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에서와 야곱의 경우도 그렇지 않나요? 예. 합리적인 이성으로 판단하면요, 에서가 옳고 야곱이 잘못을 했어요. 그렇죠? 잘못을 누가 잘못했습니까? 야곱이 잘못했죠. 예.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빼앗았으니까 그거 비열한 짓이죠. 그거 사기친 거죠. 잘못은 야곱이 잘못했는데 말라기 선지자는 뭐라고 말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합리적인 생각으로 보면은 분명히 야곱이 잘못했고 에서가 잘못한 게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 달라져요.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보면 달라집니다. 여러분, 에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장자권도 가벼이 여겼습니다. 이 한 사건 속에서 평소에 에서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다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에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에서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까짓 것 뭐 없어도 된다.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취하죠. 반면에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형을 속여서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가로채려고 하는 만큼 그는 절실했습니다. 그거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과 에서의 사건을 해석하는 것도 여러분들 사람들의, 우리 인간들의 어떤 합리적이고 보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해석이 안 돼요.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이게? 뭐로 해석해야 돼요? 관계성으로 해석해야 돼요. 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굉장히 매력 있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더 좋아했어요. 인간적인 매력이 더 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에서를 버리셨어요. 왜냐하면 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오른쪽 귀로 듣고 왼쪽 귀로 흘려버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야곱은 부족함이 많고 흠이 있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절실한 사람이었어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말씀사랑교회를 다른 교회와 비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교회는 이렇다는 둥 저렇다는 둥, 다른 교회에 비해서 우리 교회는 뭐가 없고 뭐가 약하고 이런 비교는요 의미가 없어요.
이것은 마치 누구 사랑이 더 옳은 사랑이냐를 비교하는 것만큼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가 중요하다고요? 오늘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분명하다면, 여기에 대한 확신만 우리 가운데 있다면은 내가 가는 길이 정답입니다. 내가 있는 곳이 정답입니다. 나의 노력이 정답입니다. 나의 미숙함조차도 정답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미숙함과 연약함 또한 꾸짖지 아니하셨어요. 그는 선지자라. 이게 정답입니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인정하셨다면 아브라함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가는 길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와 부딪히는 돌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이 저주하십니다. 여러분, 그게 신앙세계예요. 그게 신앙세계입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죠. 무슨 음성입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 한마디로 끝난 거예요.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이 진리가 되는 거예요. 예수를 받아들이면 구원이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지옥인 거예요. 심판인 것이죠. 하나님께 따질 수 없습니다. 그게 신앙세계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관계성이죠. 그게 정답이에요. 여러분, 신앙세계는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기준입니까? 어떤 교회가 정답입니까? 어떤 목회가 정답입니까? 어떤 신앙생활이 정답입니까? 그는 선지자요. 선지자라. 이 소리 듣는 교회가 정답입니다. 이 소리 듣는 성도가 정답입니다. 이 소리 듣는 목회자가 정답인 거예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소리를 듣는 성도가 정답이요, 그 소리 듣는 교회와 목회자가 정답인 겁니다. 그게 신앙세계예요. 합리적으로 여러분 생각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무리 합리적인 결론, 모든 사람들이 수긍할 만한 결론을 내렸더라도 그거는 오답이에요. 아비멜렉이 아무리 합리적인 이야기를 해도 그건 오답이에요. 미리암과 아론이 아무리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해내도 그건 오답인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죽을 때까지 물어야 될 질문은 이 질문이에요. 여러분 다른 질문을 하지 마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죽을 때까지 내가 물어야 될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머뭇거리지 않고 즉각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이제야 비로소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도 아십니까? 다시 물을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도 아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십니까? 예. 그러면 여러분이 정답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정답이고 여러분의 신앙이 정답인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정답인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예. 나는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목회를 잘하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지금 잘하고 있는가? 이제 더 이상 그런 질문은 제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그런 질문은 이제 하지 않기로 했어요. 20년 넘게 했으면 많이 한 겁니다. 그런 질문은. 예. 너무 피곤한 시간들이에요. 여러분, 학문을 하는 것보다 더 피곤한 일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학문은 정답이라도 있지. 신앙생활은요, 여러분들 정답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질문 이제 그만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목회하는 게 가장 잘하는 목회일까? 정답이 뭘까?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장 정답일까? 네. 의미 없는 질문들입니다. 우리는 뭘 물어야 됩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확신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이게 확실해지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답입니다. 그 사람이 정답이에요. 그 사람이 신앙생활이 정답인 거예요. 그 사람이 가는 길이 기준인 것입니다. 적어도 그에게는 그게 기준이에요. 의미 없는 질문에 너무 오랫동안 매달렸습니다. 의미가 없다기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렇게 물을 자격이 없다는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어야 할 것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족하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분명하다면 나는 나의 삶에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분명하다면은 나는 내가 가는 길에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저에게 주신 이 깨달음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